요리할 때 시간과 수고를 덜어주는 제품, 여러분도 필요하지 않으세요? 요리 초보자든 바쁜 직장인이든 한 번쯤은 계란찜 하나 만드는데 왜 이리 번거로울까? 라는 생각을 해본 적 있을 거예요. 저도 그랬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제가 써본 신제품 구구 아홉알 계란찜기 델리팬 디이엘 씨 이십일 올스텐 만능찜기 에그쿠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. 제품 자세히 보기. 첫인상 세련된 디자인과 구성. 처음 박스를 열었을 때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눈에 확 들어왔어요. 스테인리스 소재라 청소도 쉽고 위생적일 것 같더라고요. 또 아홉 개의 계란을 한꺼번에 찔 수 있는 장점이 너무 매력적이었어요. 대가족이나 많은 계란 요리를 해야 할 때 정말 유용하겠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. 사용법 정말 간편해요. 제품 사용 설명서를 펼쳐보니 사용법도 놀랍도록 간단했어요. 물을 적당량 붓고 계란을 올려놓은 후 버튼만 누르면 끝. 다른 일 하다가 깜짝 놀라서 뛰어가야 하는 일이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. 히읗 히읗. 특히 아침처럼 바쁜 시간대에 빠르게 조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미 제 마음속에 합격점을 얻었답니다. 조리 결과 완벽한 부드러움, 정말로 완벽하게 익은 계란들이 나오더라고요. 각자의 입맛에 따라 조금 덜 익히거나 더 익히는 것도 설정 가능해서 좋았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반숙을 좋아하는데 이 제품으로 한번 조정해두니 딱 맞게 나와서 감동유유. 아마 이런 점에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실 거예요. 위생 and 유지 관리 깨끗함 유지하기. 늘 요리를 하고 나면 청소가 제일 부담스러운데 이 제품은 설거지 걱정 없이 바로바로 닦아낼 수 있어 좋았어요. 스테인리스라 그런지 음식물이 잘 눌러붙지도 않고 물로 헹군 뒤 마른 천으로 닦으면 끝. 이런 사소한 부분들이 평소 스트레스를 줄여줘서 다행이라 생각했답니다. 다양한 활용도 만능찜기의 진가 발휘. 이름처럼 다양한 음식을 찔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에요. 단순히 계란뿐만 아니라 감자나 찐빵 등 여러 가지 식재료를 한꺼번에 손쉽게 조리할 수 있었어요. 특히 아이들 간식이나 주말 브런치 준비할 때 매우 유용했답니다. 제품 자세히 보기. 가격 대비 가치 합리적인 선택이에요. 솔직히 처음에는 가격이 좀 비싸다고 느꼈는데 직접 사용해보니 그만큼의 가치를 충분히 하는 것 같아요. 지속 가능한 소재와 편리한 기능들 덕분에 오랫동안 사용할 것을 생각하면 합리적인 투자라고 판단하게 되었네요. 히읗 히읗. 마무리를 짓자면 신제품 구구 아홉알 계란찜기 델리팬 디이엘 씨 이십일 올스텐 만능찜기 에그쿠커는 바쁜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주방 도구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시간이 부족한 아침에도 간편하게 맛있는 음식을 준비할 수 있게 도와주니까 말이에요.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보시면 어떨까요? 이상 제품의 후기였습니다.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고정 댓글에 혹은 더보기 설명란을 보시면 쿠팡 구매 링크를 달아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